자, 2년 만에 돌아왔고요. 좀 다른 식으로 할까 생각해요. 중간중간에 뿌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목표는요, 챔피언입니다. 챔피언은 솔직히 못 찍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못하면 못하는 거고. 저의 핑은 또 계속 오르고 있고요. 이쯤 되면은 제 집이 자꾸 하늘로 날아가나 봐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네, 솔랭극장입니다. 아마 재현님 유튜브를 구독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지금 굉장히 <laughs> 익숙하실 거예요. 만우절 기념으로 서로 바꿔서 영상 올렸었는데 이건 더빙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한 번 더 봐줘잉. 일단 아루니를 도와주다가 바로 사이트로 복귀를 했습니다. 복귀를 하자마자 다운되는 발키리. 이거 와마 여기 각 좀 신경 써주지. 아고 안쪽에서 보고 있는 거 봐라 저거도. 일단은 커버를 해줬긴 하지만 외벽도 뚫려 있고요. 이거 되게 발키리를 구하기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충수로 길을 뚫어가지고 살리고 싶은데 발키리도 안 움직이고 있고. 아, 이거 외벽으로 가야 되네 이것도. 아이씨. 일단 몰라. 일단 질러버려. 오케이, 일단 4대2 이 정도만 살릴만해. 일단은 아자미로 막아둔 다음에 눈이 멀어지면 일단 바로 F키를 눌러가지고 살려주도록 합시다. 아루니가 죽었으니까 저기를 뭐라 말할지 모르겠지만 B에 붙어있는 커넥터 쪽에 뚫려있겠죠? 네. 와, 피살벌하네 그냥. 와. 안에 있던 터렛은 네, 죽었습니다. 사이트가 위험하군요. 2대2. 남은 상대 두 명이 B 사이트 쪽으로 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대충 긁어. 오케이, 보이진 않았지만 잡았습니다. 이게 레식이죠. 아, 근데 서마이트가 죽음의 메아리로 연막 두 개를 날려버려가지고 떼처가 안전하게 발키리를 따쳤습니다. 저는 도와줄 수가 없고요. 이거 괜히 들어가봤자 연막 때문에 제가 죽기 때문에 일단 숨어야 돼. 오, 와, 진짜 이거 너무 어렵게 이겼는데 이거 진짜? <laughs> 이렇게 이기면 안 되는데. 자, 다음 라운드 굉장히 바쁜 예거지만 일단 저 혼자서 해치 3개를 다 막아줬고요. 이제 사이트로 복귀를 하는데 와, 내 발작도 안 하네. 이거 좀 심각한데 애들. 아니 얘네들은 뭐 로테올도 안 뚫어서 집 하는 것도 없네. 나는 AD에서 하나도 못 깔았다고 해치 막느라. 그리고 밴딧이 있었지만 바로 벽이 뚫렸습니다. 1벽이 뚫린 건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일단 부랴부랴 외벽 1벽 일단 커버를 해주도록 합시다. 최대한 prefire 갈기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싸워주려고 하고 있는데 아, 방탄캠 한 개 안 간 게 너무 거슬려. 일단 잠깐 자리를 비우고 유리팀이 여기를 안 보고 있거든요. 자, 다시 외벽 1벽 쪽을 막고 있습니다.
아유, 이렇게 외벽 일벽 많이 들어오는데 한 명쯤은 좀 더 가까이 와서 커버를 해줄 만한데 그냥 나 혼자 여기 버그가 보면서 킬하는 게 난 진짜 너무 억울해요. 일단 아까랑 똑같이 피가 16 남았습니다. 이거 대충 눈먼 총알을 긁으면 죽는 피기 때문에 일단은 빠져줬거든요, 안전한 쪽으로. 아, 진짜 이건 아니잖스. 지금 두 명이 살아있는데 뒤가 뚫리는 건 진짜 말이 안 되잖스.
1 OpFor remaining.
아, 진짜 졌으면 진짜 개억울할 뻔했어 진짜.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다음 라운드 이번엔 솔리스를 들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현재 방어팀에서 가장 솔큐로 날먹할 수 있는 캐릭터는 솔리스가 아닌가 싶어요. 물론 밴을 가끔 당하기 때문에 좀 안 나올 때도 있긴 하지만 총 좋지, 공사되지, info 딸 수 있지, 설치 deny 할 수 있지, 로밍 나갈 수 있지, 혼자 다 돼. 솔랭을 위한 캐릭터라면은 모든 그 포지션을 다 소화할 수 있어야지 최고의 캐릭터인데 솔리스는 그게 가능하다. 그래서 너무 좋다.
닭돌.
되게 신기하게도 이번 라운드는 굉장히 smooth하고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OpFor last op.
오히려 1층은 더 쉽게 막았네.
좀
솔리스가 밴을 안 당했는데 상대도 무조건 나와야죠.
솔리스인데.
그렇다면 트위치 말고 이 친구를 꺼내줘야겠군요.
5 seconds.
아, 5명 다 찍혀있네. 아우 달달해. 아우 있었겠어 그냥. 일단 솔리스도 솔리스인데 펄스가 있거든요. 얘는 무조건 찍어야지. 펄스의 위치를 확인해 보니까 펄스의 위치는 지하에 있었습니다. 사이트는 2층인데 말이죠. 근데 이 맵 지하가 오히려 제가 wall shot에 당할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위로 갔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펄스 상대로 위로 간다? 무조건 10% 죽는 건데 펄스가 10% 안 쓴 게 신기하네. 일단은 특능 하나 날렸고 다시 한번 펄스 한 대 사용했습니다. 여전히 지하에 있는 펄스. 뭐 동쪽을 바라보면 거의 다 나무벽이라 가지고 대충 쏘면 뚫리는 곳이긴 한데 그리고 좀 굉장히 잘 맞춘 것 같거든요. 저는 제가 봤을 땐 잘 맞춘 것 같아요. 방금도 한두 대 정도 맞춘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에도 한두 대나 맞춘 것 같은데 아니 뭐지? 당황스럽네. 일단 죽지 않은 펄스를 뒤로 하고 다시 사이트로 부랴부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뭔가 좀 열린 벽이 없네요. 공격팀 작업이 하나도 안 됐네. 뭐 아쉬운 거지 뭐.
One friendly operator.
그리고 다음 판 자칼 발자국을 찍자마자 바로 사망했습니다. 외벽에서만 노는 애쉬, 저런 이런 애쉬를 애쉬라고 부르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떼처 친구도 남아있는데 어느 한쪽에서 각을 풀어줘야 하지만 둘 다 외벽에 있기 때문에 각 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애쉬는 바로 죽고 말았고요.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떼처 혼자 남았네요. 그걸 왜 던져? 던지면 사운드를 숨기던가. 너가 가야 돼. 너 공격팀이야. 너가 가야 돼. 상대를 절대 안 내밀어. 1대2인데 왜 내밀어? 15초 때 가면 너 진짜 아니다. 진짜 아니야.
15 seconds left.
아니야. 아, 가야 돼.
10 seconds remaining.
가야 돼. 떼지 말고 가야 돼. 씨.
5 seconds left.
어디가? 왜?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이번엔 4대2입니다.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죠. 게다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솔리스까지 찍어놨기 때문에 로모도 clear했고 결국에는 3대1 상대는 사이트 안에 있단 말이죠. 들어와서 설치만 박으면 됩니다. Site, site, plant, plant, plant. 아! 아! 제발! 다른 사이트에 있다고 제발! 씨발야! 아, 왜 그래? defuse 들고 개같은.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숨어 제발! 제발 숨어 씨발 못 쏘잖아 너. 아, 이게 밀당인 거죠?
와, 이거 defuse 들고 이거 자기 저기 뚫리는데 보고 있으면 졌어.
이게 연애 고수 뭐 그런 거지 뭐. 졌으면 게임 껐습니다. 네, 그렇게 다음 라운드 2대3이 되었습니다. 또다시 지하고요. 이미 외벽도 열리고 상대방이 외벽 쪽으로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한 상황. 일단은 1 kill 내주면서 2대2. 외벽 쪽에는 멜루시 trap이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바라봐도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들어오는 외벽 1벽 쪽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Last operator standing. 15 seconds.
아, 진짜 겨우겨우 이겼네 진짜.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Ping 찍혀가지고. 진짜 한번 자력으로 이기는 게 이렇게 힘들 일인가요? <laughs> 그렇게 다음 게임에도 이번에도 솔리스를 고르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애쉬가 죽었고요. 순식간에 40초 만에 우리 팀 3명이 사라지는 마술, 그리고 상대방의 강서를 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왜 설치된 거야 이거?
아하.
그렇게 1라운드 어이없게 내주게 되고 말았고요. 상대방이 강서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마에스트로를 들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브라바를 가져오면 굉장히 답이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와, 어떻게 도와줬지?
그래도 마에스트로는 LMG가 있으니까요. 대충 헤드라인 위 아래쪽으로 긁어주면 그냥 사람이 죽는 거예요. 네. 이번에도 시간이 지나서 2대2가 되었습니다. 상대방은 다 제 쪽 방향으로 밀고 있고요. 근데 나한테 두 명이 온다? 이게 마에스트로가 원하는 상황이거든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마지막은 좀 좋았다? <laughs> 자, 방금 wall shot으로 좀 재미를 봤기 때문에 한 번 더 재미를 볼만 하겠죠? 아, 나랑 같은 생각이었구나. 아, 근데 여기는 너무 흔한 매크로라 가지고 좀 제대로 긁었어야 되는데 너무 간봤다. 제가 일찍 죽었죠? 라운드도 일찍 끝났습니다. 이번엔 도깨비가 ban이 풀려가지고 사이트로 도깨비를 들고 전진하고 있거든요. 외벽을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외벽 쪽에 그냥 들어와서 설치를 박으면 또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이 C4가 없어.
1A, 1 sandwich.
게다가 애쉬가 A를 잠그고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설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 분명 아까 조피아랑 같이 행동했었거든요. 어? 아, 조피아가 크게 돌아갔네. 사이트를 먹어놨지만 너무 뜬금포였던 리전.
One B side, B side, B side.
그래도 클러치하면 장땡이거든요.
좀 죽여야 돼 이거.
이 게임은 결과로 증명하면 돼.
Seconds left. 10 seconds.
상남자 특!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결과는 개뿔. 그리고 마무리가 아쉬웠던 거지 그 한 초반 1분 2분 동안은 우리가 또 기회를 잡고 있기 때문에 1대3이지만 아직 결과를 알 수 없다. 뭐야? 근데 왜 너가 거기서 나와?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조피아 혼자서 1대2가 되었습니다. 결과를 여러분들은 아실 것 같나요? 모르실 것 같나요? 지금 남은 시간으로 맞추려고 하시는 건가요? 그렇다면 결과를 아시겠군요. 하지만 1대1 굉장히 유리한 상황. 여기선 넘어가거나 아예 빡세게 째고 있어도 됩니다. 네버덜레스. 와, 게임이 뭔가 존나 허무하게 진 것 같지? 솔랭극장은 다음화에 계속.